겨자씨믿음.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. 당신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뭘 의미하는 것 같아?
넌 어떻게 생각하는데?
어떤 목사님이 그 말씀을 읽고 될 것 같아서 산에 올라가서 산 보고 움직이라고 외쳤는데 안 되었대.
당연하지. 믿음은 감정이 아니니까.
나는 그 산이 영적인 걸 의미한다고 생각해. 눈에 안 보이는 마귀의 큰 방해를 작은 믿음으로 옮기는 것이라고 말이야.
그럴 수도 있겠다. 난 그냥 믿음이 있고 없고를 말하는 거라 생각해. 내가 장교될 때 체력장 시험이 있었는데 아무리 해도 턱걸이는 제대로 하나를 못하는 거야. 매일 밤마다 연습하니 오래 달리기 등 다른 시험은 통과할 수준이 되었는데 턱걸이만큼은 안 되더라고. 결국 시험 보러 갈 때까지도 못해서 가봤자 소용이 없다는 생각이 자꾸 들었어. 그래도 합격하던 못하던 하나님께서 내 인생 책임져 주시겠지 하고 시험을 봤더니 와우, 붙었어. 나에게 믿음은 초능력이 아니야. 능력은 하나님께 있는 거고 난 바라볼 뿐이지.
산은 내가 옮기는 게 아니라 주님이 옮기시는 겁니다.